한편의 영화를 가지고 즐거운 수다를 나눠보는 시간입니다. 영화는 수다다. 오늘은 이동진 평론가 대신 페스티벌의 이해영 감독님 모시고 영화는 수다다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하십니까.
안녕하세요. 이 프로그램 지난해 일 년 정도, 정도에 출연한 적이 있었어요.
그렇죠.
홍보에 굉장히 악영향을 미쳤던 여자 속옷을 즐겨 입고 네. 그리고 동거를 해봤으며
예? 브라보!
아, 이거 이렇게 나가면 안 되겠다. 그냥 지원은 나 좀 살려줘.
여기는 있으면 안 되겠네. 여기 늪이네, 늪이야.
뭐 일종의 복수하는 마음으로 나왔습니다.
아, 복수하는 마음으로.
석궁을 들고 나왔습니다.
석궁을 들고.
자백하시오. 왜 법을 어겼는지.
뭐 하는 거예요, 당신?
대학 입시 시험에 출제된 수학 문제 오류를 지적한 뒤 이 부당하게 해고된 교수 김경호, 교수 지위 확인 소송에 패소를 하고 이 항소심마저 정당한 사유가 없이 기각이 되자 담당 판사를 찾아갑니다. 근데 그냥 찾아간 게 아니죠.
예.
네, 바로 석궁을 들고 공정을 재판을 요구하며 이 위협을 가기에 이르게 되는데, 이후에 담당 판사의 피 묻은 셔츠, 부러진 화살을 수거했다는 등의 증언이 나오면서
법치주의에 대한 중대한 도전이자 사법부에 대한 테러로 규정해 엄단하겠다고 밝혔습니다.
이 반대쪽에는 피의자 김경호 교수는
박봉주를 쏠려고 가져간 겁니까?
내가 바보입니까? 안 썼어요.
자신의 결백을 주장하면서 변호사 박준과 함께 치열한 법정 공방을 시작하게 됩니다.
오늘 재판 어떠셨어요?
이게 재판입니까? 판이지?
자, 제 옆에는 벌써 앉아 계신 것만으로도 굉장히 긴장되고 흥분됩니다. 아, 국민배우 안성기 씨 나오셨습니다. 안녕하십니까?
안녕하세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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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선생님, 국민배우라는 호칭이 개인적으로 어떻게 들리십니까?
그 질문 하도 많이 <laughs> 받아가지고 이제 뭐 괜찮아요. 그냥 어, 원래는 그냥 영화 배우라고 불러주면 제일 좋겠는데 국민 배우라는 것이 저는 그냥 영화 배우다라고 이렇게 들릴 정도로.
어, 도산 안창호 선생님 할 때 그 호처럼
제가 선배님 처음 영화 본 게 아마 그 깊고 푸른 밤이었던 것 같아요.
음,
헤어밴드를 이렇게 하시고서는 그
뭐,
음.
오픈카를 몰고서 막 그 데스밸리로 질주하시던 <laughs> 모습이.
음, 중학교 때쯤 봤던 것 같은데 원래 중학생이 보면 안 되는 영화죠.
안 되는 영화예요.
아, 그 당시에 그 어우동과 깊고 푸른 밤이 동시상영으로 걸리던 날.
근데 예.
예. 인근 중고등학교가 다 폐업 상태, <laughs> 폐교 상태에.
맞아요.
<laughs>
잘못한 게 없는 사람들은 잘못했다고 빌랍니다. 합의를 해준답시고.
아니, 잘못한 게 있지 않습니까? 활을 가져갔고 쐈고.
안 썼어요. 안 썼어요.
가장 어떤 그 핫한 이슈를 다시금 끄집어낼 수 있고, 그 당시에 사회적으로 굉장히 큰 반향을 일으켰던 실존 인물을 불과 몇 년 만에 다시 연기하신다.
음,
그거 분명히 조금 그 어떤 느낌이 있으셨을 것 같아요.
이게 상당히 좀 어떤 사회적인 파장 좀 부담이 되는구나. 이런 거는 나중 문제예요.
음.
음.
그 영화 자체가 아우 정말 해볼 만하고 또 그 역할 자체가 어, 좋다면 피가 슬슬 끓죠.
음.
자, 이 이십 년 만에 이제 정지영 감독님을 만나서 이 영화를 이제 만드시게 됐습니다. 이 영화 하시면서 제일 재밌으셨던 점이 어떤 것이었어요?
요즘에 디지털로 많이 찍지 않습니까?
음.
그 훈련 작업하던 그, 그 습관은 남아있는 것 같아요.
예.
첫날 몇 번은 컷! 오케이!
한 테이크 갔는데 오케이를.
아, 테이크 몇 개 안 갔는데.
아껴서 찍으시려고. <laughs>
오케이. 그러니까 전 스텝이 깜짝 놀라가지고 쭉 달려와가지고 촬영팀 뭐 감독님 한번 이거 키, 킵해 놓으시고 한 번 더 가야 됩니다.
한 번 더.
어, 요새 그러는 겁니다. <laughs> 검사 백세민이 낸 증거 자료들은 박봉주의 진술과 정면으로 배치된.
피고인 무슨 취지인지 잘 알겠습니다.
끝까지 들으세요. 형사소송 규칙 백삼십이 조에 의하면 보통 우리가 법정 영화 드라마를 보면은 피고는 얌전하게 있잖아요.
그렇죠.
대리로 이제 변호사가 이제 다 하는데 이 영화에서는 변호사를 어떤 땐 제끼고 일단 이제 판사하고 직접 이제 막 대들고 이제 논쟁을 하잖아요.
음. 논쟁을 벌이고. 아마도 그 장면이 이 영화를 보는 관객들의 가장 통쾌한 순간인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어떤 억울한 사람들의 입장에서 직접 그 법을 다루는 사람과 싸울 수 있는 장면이라는 거. 그 장면이 이 영화가 가진 가장 큰 힘이 아닌가라는 또 생각도 해봤습니다.
아,
이거밖에 없겠네. 석공사건 선임기라요.
아니, 누구 맘대로. 아무리 사무실이 어렵다고 변호사한테 막 이래라 저래라 해도 아씨,
굉장히 이 영화를 그 완성도 높게 만들었다고 생각되는 게, 만약에 처음부터 끝까지 어떤 진지한 분위기라면 계속 연기와 내용이 몰아져 갔다라면 오히려 하나의 주제를 설정해놓고 관객들에게 그것을 강요하는 형태가 되었을 텐데, 영화 속에 등장하는 뭐 여러 가지 어떤 그 코믹한 유머 코드라든지 또는 그 배우들의 약간은 좀 가벼운 듯한 톤을 사용하는 그 방식이라든지.
지금 검사의 질문이 이게 매우 이상합니다. 아니 도대체 알아들을 수가 없게 뭘.
아, 잠시만요. 아니, 아주 좋은 질문입니다.
아니 제가 아직 말이 안 끝났습니다.
아, 좀 가만히 있어 보세요.
제가 지금 말을 하고 있잖아요, 지금.
두 분 지금 뭐 하시는 겁니까?
아, 하세요, 하세요.
이 영화 보고 나서 이제 그 박중훈 씨에게 좀 안 된 이야기지만, 어, 안성기 박중훈의 이 콤비가 이제 안성기 박원상 쪽으로 갈 것이다라는 <laughs> 섣부른 예언을 하는 사람도 있어요.
제가 박 씨는 골랐습니다.
우린 죽이 잘 맞았는데?
난 안 맞았어요.
증인 신문엔 제가 전문가의 전문가한테 좀 맡기세요, 좀.
대한민국의 전문가가 어디 있어요? 사기꾼 빼고.
선배님 영화를 그동안 저도 이제 보면서 자라왔고 굉장히 많은 영화들을 봤는데 좀 이런 말씀 어떨지 모르겠는데 독보적으로 너무너무 잘하셨어요. 안성기라는 존재감이 사라지고 그냥 캐릭터만 보였던 영화였거든요.
어쩌면 이 영화가 안성기라는 배우의 대표작이 될지도 모르겠다.
그 얘기 참 좋은데 여태까지 그렇게 못했다는.
아, 그건 아니고요.
그런 건 아닙니다. 그런 건 아닙니다.
자, 영화 부러진 화살, 뭐 이동진 평론가가 없기 때문에 별점을 매길 수는 없습니다만, 그래도 어, 이해영 감독님만의 어떤 한 줄 정의로서 이 영화를 요약해 주신다면.
법정만 나온다고 그래서 약간 지루할 거라는 그런 편견, 위험합니다. 굉장히 속도감이 빠르고 이야기가 아주 통쾌합니다. 그래서 음, 오락 영화 이렇게 <laughs> 정리할게요. 너무 너무 성의 없나요?
아닙니다.
재미있는 오락 영화.
아, 실화의 힘, 배우의 힘, 감독의 힘.
Not over you.